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19일 토요일 매일성경 레위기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산으로 인한 부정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2절부터 5절까지는 산모가 아이를 낳게 될 때 부정하게 되는 날의 수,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한 두 번째는 6절부터 8절까지 출산 이후에 그렇다면 피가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남자아이를 낳은 경우에는 7일 동안 부정을 했고 8일째에는 할례를 행했으며 그 이후부터 33일이 지난 이후에는 총 40일 동안 40일 이후에 성소에 갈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여자아이의 경우에는 오히려 그 두 배인 14일간 부정했으며 또 두 배 동안 66일이 지난 후 총 80일이 된 이후에야 성소에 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하게 생각되는 것이 남녀에 대한 차별이 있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남자아이를 출산하고서는 총 40일 동안 정결 기간을 거치지만 왜 그 여자아이를 낳게 되면 왜 두 배 80일 동안을 격리해야 하느냐며 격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워워 진정하십시오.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녀 간의 차별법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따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여러 학자들의 견해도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산모가 여자아이를 낳게 될 때 자궁에서 나오는 분비물이 남자아이 때보다 더 많이 나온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지만 의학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는 주장입니다. 또 다른 학자는 남자아이의 태아가 완성되는 시간은 41일인데 여자아이의 태아는 81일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이 역시 의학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또 다른 학자는 여자가 더 많은 큰 죄를 갖고 태어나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6절에 보면 속죄제를 드리는 일에 있어서 남자아이를 낳거나 여자아이를 낳게 될 때 동일한 제물을 드리는 것을 통해서 이 역시 주장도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또 다른 학자는 레위기 27장 뒤에 가보면 27장에 남자의 몸값과 여자의 몸값에 있어서 남자의 몸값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아이가 조금은 더 부정하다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노동력에 대한 가격 차이일 뿐 어떠한 연관도 갖고 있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남자나 여자나 모두 동등한 가치를 지닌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학자들의 견해는 전혀 의도되지도 또한 맞지도 않습니다. 레위기에서든 또한 성경 전체에서든 이에 대해 확실하게 대답해 주지를 않습니다. 그 차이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참 궁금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저는 그럴 수 있겠다라고 조금의 가능성 또한 저 역시도 조금의 동조하는 해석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앞에서 소개한 그것과는 전혀 다른 것으로 여자만이 가지고 있는 신비로운 생명, 생산력 때문이라는 주장입니다. 산모는 자궁을 통해 태아를 잉태하게 되는데 이런 생명의 신비는 산모가 흡사 하나님의 창조와 닮은 속성을 부여받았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탄생시키는 축복을 여자에게 주셨고 여자아이가 태어난다라면 바로 그 여자아이도 그 생명의 어떤 그 창조를 함께 잉태하기 때문에 바로 여자에게 더 많은 기간을 또 함께 축복하며 또 그거에 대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더 긴 시간을 할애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한 여자아이를 낳고 난 후 80일 동안은 남편과의 부부생활 또 그 어떠한 접촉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산모를 더 오랫동안 보호하는 차원에서 의도적으로 하나님께서 제한을 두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 특히 이웃, 또한 그 주변의 이방 민족들은 여자들을 좀 더 등한시하고 무시했다라면 이와는 대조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특히나 여인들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정말 중요한 가치로 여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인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또 더 기념하며 축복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을 생명을 잉태하는 여자에게 더 큰 축복을 줬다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이 역시도 어느 하나의 견해일 뿐 실제로 성경에 나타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이러한 규례를 통해 면역력을 갖추지 못한 태아와 산모의 건강을 위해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스라엘의 여성들에 대해 더 많은 애정과 관심을 두셨다는 사실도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뒤에 6절부터 8절을 보게 되면 출산 이후의 부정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6절에 보면 산모는 정결함의 기간이 끝나고 번제로 1년 된 어린 양을 가져다가 또한 속죄제를 위하여 비둘기를 가져가기도 합니다. 속죄제를 가져간다는 의미가 출산이 죄라는 의미로 생각하지는 않을까요? 또한 출산이 그렇다면 여러분, 죄가 된다라면 산모가 아이를 갖는 것 자체가 죄가 된다는 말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출산을 죄로 여기지가 않습니다. 다만 출산으로 피가 나오기 때문에 이를 유출로 보고서 몸 안에서 나오는 유출에 대한 부분을 부정하다는 의미로 말할 뿐입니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출산 자체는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의미로 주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생명에 대한 출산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다만 그 안에서 출산하는 과정에서의 피가 유출되는 것을 하나님이 부정한 것으로 말씀하셨을 뿐입니다. 바로 이 부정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는 의식으로 속죄제를 드리도록 했다라는 것이죠. 속죄제는 부정을 정결하게 하는 제사입니다. 그러면서도 가난하여 어린 양을 바칠 수 없는 여인에 있어서 오늘 8절에서는 산 비둘기 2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2마리를 가져오도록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부한 자든 가난한 자이든 상관없이 모두가 소중하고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특히나 하나님의 또한 딸들임을 여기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출산의 축복을 통해 또한 그로 인한 유출의 부정함을 정결하게 씻겨주신다는 의미를 갖고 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출산의 축복과 함께 깨끗함을 입는 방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축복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 또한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많은 또 축복이 함께하기를, 정결함이 함께하기를 더욱 축복합니다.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